시작하겠습니다. 음, 털이 사라지는 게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루니아 의원 대표원장 현수환입니다.
원장님, 오늘은 제가 친구를 데려왔잖아요.
네, 지난번에 루니아에서 사용 중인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에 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말로만 설명하는 거 말고 실제로 젠맥 푸푸를 이용한 제모 시술을 진행하면서 궁금증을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피디님 친구분을 모셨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피디님 친구분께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를 시술하는 영상을 준비했으니 바로 가보실게요. 피디님 친구분을 이렇게 모시고 마취를 해드리고 이렇게 눕혀놓은 상태인데요. 시술하기 전에 먼저 제모에 대한 원리 설명 먼저 하고 들어갈게요. 털이 까맣잖아요. 털이 까만 이유는 멜라닌 색소 때문인데 레이저는 이 멜라닌 색소를 타겟으로 해서 에너지를 주입합니다. 그러면 털 깊숙한 곳 뿌리쯤에 있는 줄기세포를 타격하게 돼요. 그리고 줄기세포가 죽었으니까 그 자리에는 다시 털이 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원리를 사용하는 게 제모인데요. 그 중에서 최고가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죠. 자, 이제 오늘 제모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 오늘 두 가지 방법으로 받아보실 거예요. 십팔 밀리미터의 디씨디 냉각 방식과 이십 밀리미터의 에어쿨링 방식으로 받아보실 건데 준비되셨을까요?
네. 혹시 많이 아플까요?
통증 정말 중요하죠. 근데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는 여러분들을 아프게 하지 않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지금 먼저 시작해 볼 거는 십팔 밀리미터의 디씨디 냉각 방식으로 시작해 볼 거예요. 디씨디 냉각 방식은 냉각 가스를 분사하는 방식으로 고객님 피부에 냉각 가스가 직접 닿게 됩니다. 냉각이 중요한 이유는 저번 영상에도 설명드렸다시피 통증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럼 십팔 밀리미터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게 냉각 가스가 나가는 거예요. 시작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음, 털이 사라지는 게 보이시죠? 자, 인중 들어가겠습니다. 음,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이십 밀리미터로 변경해서 진행해 볼 건데요. 이십 밀리미터부터는 디씨디 방식을 사용하지 못해요. 대신에 에어쿨링이란 방식을 사용하는데 이거는 차가운 공기를 계속해서 내뿜어서 하는 냉각 방식이에요. 그럼 이십 밀리미터를 사용하는 이점이 뭐냐 라고 하시면은 십팔 밀리미터에 비해서 일단 조금 더 크죠? 조금 더 크게 되면은 이 에너지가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깊게 있는 모낭을 잘 파괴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이십 밀리미터로 한번 제모 시작해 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응, 고생하셨습니다. 네, 시술 완료했고요. 좀 어떠셨어요?
실제로 별로 아픈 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 괜찮으셨어요?
네.
네, 십팔 밀리미터랑 이십 밀리미터 다 받아보셨는데 어떤 게 더 통증이 덜 하셨어요?
제가 느끼기로는 이십 밀리미터가 좀 더 덜 아팠던 것 같아요.
음, 안 그래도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게 이십 밀리미터인데 고객분들한테도 많이 물어봤는데 이십 밀리미터를 좀 더 선호하시더라고요.
혹시 제모 한 번 받으면 끝인가요?
아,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간격으로 최소 오 회는 받으셔야 조금 듬성듬성 나는 걸 느끼실 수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횟수는 그래도 한 십 회 정도는 추천드려야 영구 제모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 하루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젠틀맥스 프로 저희 처음 받아봤는데 제모 어떠셨어요?
어, 주변 지인들이 많이 아프다고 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치료 별로 아프지도 않고 이 정도면은 주기적으로 받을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원장님이 너무 잘해 주셔서 다음 예약도 잡고 갈까 생각 중입니다.
네, 오늘은 직접 제모 시술을 하면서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로 시술했을 때 실시간으로 털이 날아가는 장면도 보여드릴 수 있었고, 쿨링 방식에 따른 통증 그리고 만족도 차이도 비교해 볼 수 있었는데요. 제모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물론 다른 궁금증들도 환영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피부에 답하다 피답연구소 현수환이었습니다. 안녕!